63년생이시면은 63세.
12월 8일.
3세 토끼. 성이
이씨예요.
이씨. 그러면은 두 번째 분이 씨.
씨.
그러면은 이렇게 해갖고 두 분 봐드릴게요. 이분 보자면은요, 원래부터 대통령 쪽으로 가야 되는 사주가 있어요.
네.
씨가 대락률이 제일 높아요. 운영은 잘하셔갖고 중간에 탄핵되는 일은 없어요. 이분이 당선돼요. 네.
그럼 지금 초등학교 몇 학년인 거예요?
저 5학년이에요.
5학년이요?
예.
근데 방금 이게 몸으로 이렇게 막 한 건 뭐예요?
부정 걷어내는 거거든요. 뭐 안 좋은 기운이라든지 그런 거 걷어내는 거예요.
근데 학교 가면 친구들이 이 무속인인 걸 아세요?
예. 예. 아는 애들도 있고 못 아는 애들도 있어요. 이거 어제
어제 치성했던 거
치성했거든요?
치성이 뭐예요?
치성이라는 게 국보다 좀 작은 건데 거기에 그 제물도 바치고 손님분도 오셔갖고 공수 받으시고 조상분들도 오셔갖고 그렇게 하시는 건데,
근데 여기 장난감이 있네요?
예, 맞아요.
근데 이건 무슨 의미예요?
10살부터는 도령이라 하거든요, 이게.
네. 아, 어린 아이들 분들을 위해서요?
그런 걸로. 예, 그래서 이런 거 봐요.
이런 게 다 부적이죠?
아, 그쵸. 이게 제가 다 쓴 거거든요. 이거는 잡기, 귀신분들 집안에 못 들어오게 하는 거. 이거는 신가물이라고 하는데 무당이 돼야 되는 건 아닌데 신가물 있으면 운적으로도 막고 그래갖고
네. 그럼 이거는 매주 이렇게 발송을 하는 거예요?
부적이 있는 땐 그렇지만은 그게 아니면 매제 발송을 안 할 수도 있고, 그게 또 부적이 신이 붙어야지 덕도 보시고 효과도 보셔갖고 그러시니까.
네. 신내림을 언제 받은 거예요?
올해 6월 4일 되면 제가 딱 3년 돼요.
아, 3년 차예요?
예.
그럼 신내림을 받으면 곧바로 이렇게 손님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아니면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시간이 좀 필요하죠. 저도 신내림 받고 한 몇 개월인가 그 정도는 손님을 안 봤어요.
네. 그럼 언제부터 이렇게 손님을 받은 거예요?
그거는 잘 기억은 안 나는데 근데 처음으로 보신 분은 기억이 나요.
네. 어떤 분이에요?
그분이 사업을 좀 크게 하시는 분이었는데 운맞이 쪽으로 해갖고 운맞이가 올해 한 해 운을 맞이를 해갖고 막혀있던 운을 연다 그래갖고 굿으로 그때 하셨거든요.
네. 네.
근데 그분 지금 덕 보고 잘 사시고 계셔요.
아, 그래요?
예.
신병 같은 게 온다고 하잖아요?
예.
어떻게 왔어요, 채원님은?
저는 이제 여러 가지로 다 왔는데 보이고 들리고 몸쪽으로도 아프고 그랬어요.
그 뭐가 보였다는 얘기예요?
조상분들도 보이고 떠돌아다니는 그런 귀신분들도 본 적이 있고요. 어렸을 때.
어.
네, 오늘 함경북도 백두산의 백호산 신이시다. 거기에서는 친구들과 싸움이 생기지 않을 테는 걱정 말고 점사를 볼 때 그 점사 손님 이번에 잘 보게 도와줄 테니 걱정 마거라. 우선은 끝났고요. 이제 학교 가면 돼요. 이제 가면 되거든요.
예.
학교 간 건 촬영해요?
같이 가요. 예. 근데 어머님 오늘 촬영 때문에 좀 화장을 좀 하신 거예요?
아니요, 원래가
이 엄마 원래 이래요.
아, 그래요?
아침마다 제가 새벽 6시에 일어나거든요.
네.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나세요?
저희 고등학생 아들 있잖아요. 새벽 6시에는 일어나야지 준비하고 7시에 차를 타고 가요.
아, 그 아버님도 무속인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혹시 어머님도?
아니요, 저희는 저희 이모 할머니가 큰 무당이셨어요.
예.
저도 어렸을 때부터 이제 신을 받아야 된다 뭐 그런 얘기들이 있었는데 저희 엄마가 빌고 해서 그게 자정이 됐다 했는데 그게 이게 저한테 안 오면 이제 자식한테 올 수도 있는 거를 자식 못 받게 하고 제가 받고 싶었는데도 이게 오시지가 않더라고요.
네. 네. 아, 네. 아, 거부한 게 아니라 안 온 거예요?
네, 제가 받으려고도 했어요.
아,
그랬는데 안 된 거였죠. 못 받게 하는 그런 굿도 했어요.
네.
그랬는데도 안 되더라고요.
아, 나이에 상관없이 그냥 언제 올지 모르는 거예요?
그쵸. 근데 어렸을 때는 웬만하면 안 받게 하려고 하죠. 어른 돼서 하게끔 하려고 하는데 그 과정 동안 정말 많은 일들이 있어요.
아, 네. 아프다고 하던데?
아픈 거는 둘째치고 뭐가 일이 하나도 안 돼요.
네. 그러니까 안 풀린다는 얘기예요?
예, 다 안 풀리고 고난을 줘요. 여태껏 신 받으신 분들 얘기 들어보면 다들 죽고 싶은 상황까지 왔을 때 신을 받으시더라고요.
네. 아, 그러면 풀리는 거예요, 인생이?
인생이 풀린 것보다 이제 정상 생활이 되는 거죠. 정상 생활을 할 수 있는 것만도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기도하고 다니는 거지.
아, 네. 어,
남편이 거부를 해가지고 17살 때 받았거든요. 7살 때부터 왔는데 신낀 거를 모르고 살았던 거였는데 그거를 이제 나중에 거부하고 계속 그거 모른 척하고 살다가 17살 때 받았는데 그동안 돈도 항상 없고 뭔 일이 있어가지고 뒤집어지고 맨날 그랬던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럴 바에는 우리 딸은 내가 경험이 있으니까 그냥 어린 나이에 받게 하자.
음,
그렇게 한 거죠.
엄마, 내 반은 4층 5학년 6반.
더 잘 될 수도 있으니까. 음.
4층 5학년 6반 진짜 5층으로 가면 안 돼, 제발.
왜 얘기하는 거야?
촬영 오면은
아, 촬영하는 거?
음.
예.
아, 그러니까 촬영에 대한 좀 욕심이 좀 있죠?
네.
방송 출연도 하고 그랬었잖아요. 이게 채연이가 한다 그래서 한 거지 저희가 강요한 적이 없어요.
네. 아, 근데 처음에 이게 방송을 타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빠가 항상 라이브 방송을 했었거든요. 왜 아빠만 방송해? 나도 하고 싶어! 이러면서 방송을 끼어든 거죠.
아,
그래가지고 단독으로 한번 찍어본 거죠, 아빠가.
네.
너 한번 떠들어봐라. 너 어떻게, 한번 해봐라.
예. 예.
그랬는데 얘가 말을 너무 잘한 거예요. 그게 이제 조회수가 너무 높게 올라가니까 이제 이게 한번 올려본 건데 전화가 오셔가지고 한번 해볼래?
어,
그랬는데 그런 걸 어떻게 해? 막 이럴 줄 알았거든요. 아, 근데 대뜸 한다는 거예요. 우리도 깜짝 놀랐죠.
아, 그럼 나 학교 늦어. 나 40분까지야. 지금 30분이에요. 40분.
다른 자녀분들은 무속인이 아닌 거죠?
예, 아니에요.
남다른 그런 어떤 애정이 또 있나요, 그러면요?
그럼요. 우리 채원이한테 제일 애정이 많죠. 그리고 딸 같게 해달라고 산에 가서 빌어가지고 빌고 나서 생긴 아이가 채원인데 이 집안이 아들이 많고 딸이 귀한 집이어가지고 제가 딸 갖게 해달라고.
아, 그래요? 아, 네. 몇 번째 딸인 거예요?
두 번째, 첫째 아들, 두 번째 채연이, 그리고 나머지 다 세 명 다 아들.
예. 아, 결혼하시기 전에 남편분께서 무속인인 걸 알고, 아, 그래요?
처음엔 몰랐죠. 예, 몰랐다가 나중에 알고 나 너랑 결혼 못하겠다.
예.
나도 진짜 너랑 결혼할 생각이 있었는데,
네.
못하겠네. 나는 결혼할 남자를 찾고 있으니까 너는 아닌 것 같아.
<laughs> 네네.
그랬더니 나중에 머리 밀고 막 자기 나 아니면 안 된다고 막 그러고 부모님한테 말하기가 너무 힘들었는데 저희 엄마가 무속적인 그런 게 어색하지가 않았어요, 원래가.
음,
그러다 보니까 엄마는 이해해 주시더라고요.
아, 교제를 하신 이후에 존재를 아신 거예요?
그럼요, 나중에 한 거죠.
아,
좋아지고 나서 나중에 한 거예요. 처음엔 몰랐어요.
학교 다니지만은 일을 하는 거잖아요?
네. 네.
거기서 또 매출이 발생하고, 그럼 그게 가게에 보탬이 많이 되나요?
네. 그러니까 그게 수입이 굿이나 치성이나 나야 이게 수입이 조금 남는 거지.
네.
요새는 굿돈도 올려서 받을 수가 없어요.
네.
왜냐하면 하도 굿돈들 때문에 말들이 많고 탈들이 많고, 그리고 채연이는 공수대로 얘기해요.
어, 네. 네. 네.
숫자 뭐가 보인다 그러면 저희는 2, 300 갖고도 굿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다 적자는 거예요.
어,
애기다 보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왜냐면 신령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하는데 우리가 반박을 할 수가 없잖아요.
어,
그래서 남편이 채연이 버는 수입으로는 우리는 원래 기대도 안 했지만 그런 걸로는 충당이 안 되니까 본인도 이제 직업을 갖고 있는 거죠.
네.
케어하면서 직업 갖는 게 진짜 힘들어요.
애들도 많다 보니까.
거의 매니저 역할 하시네요. 그죠?
그럼요, 매니저. 그러니까 이 무속인의 배우자 역할이 진짜 커요. 그러니까 다른 분들, 무속인 분들, 남편분이나 와이프분들 얘기하시는 거 보면 거의 다 손 떼고 안 해주거든요. 너무 힘드니까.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즐겁더라고요, 또.
아, 적성에 맞아요?
예, 되게 바빠요, 하루가. <laughs>
와, 직업처럼 이렇게 움직이시네요.
예. 그러니까 6시에 딱 눈이 떠져요. 할 일이 너무 많으니까.
나중에 결혼도 하고 이제 애도 낳고 할 거잖아요?
네.
무속인이라는 직업이 뭐 걸림돌이 되거나 뭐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은 없으세요?
네. 그럴 수도 있어요. 왜냐면 결혼하면 그 남자 쪽에 그 집안 조상도 저 채연이가 이제 이렇게 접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신을 가리가 다 잡혀 있는 상태에서 이게 가리를 다시 잡아야 돼요. 결혼을 하면.
그게 무슨 말이에요? 가리가 뭐예요?
가리가 뭐냐면 남자 쪽 조상분들도 또 이렇게 접해야 되잖아요.
아.
신들끼리 안 싸우게끔 이렇게 해야 된다고 그렇게 말을 하죠, 채연이는. 그래서 무속인들이 이제 갑자기 결혼하시거나 그러시면 그런 가리개를 많이 느끼시고 힘들어 하세요.
수업 잘 받고 나왔어요?
예. 하이 마덜.
오늘 일정은 어떻게 돼요?
이제 학교 끝나고 신당 와서 먼저 초 싹 켜고 그리고 이제 부적 보낼 거 준비해갖고 3시 50분 정도에 점사 봐요.
네. 나 궁금한 게 그렇게 굿할 때 그 어떤 일련의 의식 같은 거를 자연스럽게 그냥 본능적으로 이렇게 나오는 건가 봐요.
예. 그런 것도 그런데 근데 이 만세바지가 재주는 이게 배워야 된다고 하잖아요.
네. 네. 네.
맹돌거나 뭐 점프 뛰거나 그런 거는 이게 본능적으로 하는 건데, 근데 만세바지는 신령님들이 알려주시는 것도 있지만은 아빠도 무당이시잖아요. 그래갖고 이북 무당이다 보니까 아빠가 하는 만세바지도 배우기도 해요.
전화점사 같은 경우에는 뭐 시간은 어떻게 돼요?
예. 그때도 한 30분에서 40분 정도 걸릴 때도 있고 1시간 정도도 그렇고.
영상 전화도 제일 많이 하고 해외에서도 카톡으로, 예, 영상 카톡 점사 많이 봐요.
네.
안녕 엄마 내리지 마. 안녕 안녕.
안 돼.
굿하실 때 엄마는 그걸 볼 거 아니에요.
네.
뭐 어떤 느낌이에요?
내 딸 아닌 것 같죠.
약간 좀 신기 있는 그런 모습이잖아요.
네, 눈빛부터가 바뀌어요. <laughs> 그리고 굿하면 신이 나가지고,
엄마, 이런.
신이 나서요?
네, 신이 났다가 또 굿할 때 딱 올라서고 방울부채 딱 들고 서가지고 맴돌 때 딱 틀려져요.
네.
아이들 아빠도 그러거든요.
네.
그걸 그대로 닮았더라고요. 신이 있어서.
우리 아이들 아빠가 스승님이잖아요. 채연이한테 스승님.
네.
되게 엄하게 가르쳐요. 그래서 이런 본서 예의범절 그런 거 제대로 배웠구나 그런 소리 듣게 하려고 되게 그런 거를 잘 가르쳐요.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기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이제 9살에 6월 4일날 신받은 벼락신동 서채원이랍니다.
이 방울의 의미는 뭐예요?
부채랑 방울이랑 이렇게 같이 흔들면은요, 신령님이 탁 오셔갖고 말씀해 주셔요.
네. 아.
이게 12개거든요, 엽전이.
네.
이런 엽전정사도 있고 방울부채로 보는 것도 있고 이런 오방기도 있거든요. 이거를 불사라고 하거든요.
네.
빌던 분. 그래갖고 집안에 빌던 분이 있다거나 건강 쪽이나 명 쪽이나 그런 쪽으로도 의미를 하고, 얘도 이제 좋을 때는 재수적으로도 그렇고 금전적으로도 의미를 하는데, 근데 이게 우리 사람의 피색이잖아요, 이게.
네.
그래갖고 얘가 있으면은 조상적으로 따지자면은 노랑기랑 이렇게 두 개가 나왔다 그러면은 얘를 이제 조상이라 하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4시. 들어오셔갖고 여기 앉으시면 돼요.
1963년생
63년생이시면은 63세.
12월 8일
성이
이씨예요.
봐드릴게요. 이 씨가 국회 쪽으로 관련이 있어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이 씨분, 이분 대통령 선거 나가시거든요?
네. 네.
그래갖고 이분 나가면은 될 확률 제일 높아요. 이분이 당선돼요. 네.
직업이라는 게 이제 생겼잖아요.
예.
뭐 그거에 대해서 좀 부러워한다거나 좀 그런 사람들은 없어요?
그런 애들 있죠.
그 뭐라고 얘기해요?
너 무당하는 거 부럽다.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러고요.
네.
나 점 좀 봐주라. 안 돼? 안 돼? 이런 애들도 있어요.
그럼 거기에 답을 어떻게 해요?
점사 봐달라고 하면 안 된다고 하고요. 나 무당인 거 부럽다. 나 하고 싶다. 이러면 안 된다고 해요.
아.
본인 사주에 맞지도 않고 그런 걸 억지로 하려고 하면은 더 안 좋아가지고.
그럼 첫 번째 남자친구는 몇 개월 만났어요?
예. 몇 개월이 아니라
예.
5일이요? 5일. 5일은 좀 5일은 뺍시다.
5일 만나고 <laughs> 사귄 거예요?
5일은. 예.
아, 남자애들하고 노는 게 재밌어요? 여자애들하고 노는 게 재밌어요?
남자요.
어떤 점이 그런 거예요?
그냥 여자애들하고 놀면은 지져보고 싸우는데 남자들하고 놀면 그게 또 뭐가 다르니까?
예.
새해가 지났긴 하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이 영상 통해 갖고 점사 보러 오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그럼 상담 잘 해드릴 거니까 많이 많이 오세요. 안녕.